지금은 어린이집이 아니고 병원 가는 길이에요. 어제 다친 상처가 조금 빨갛게 부어오른 것 같아서 병원부터 가요. 같이 했어? 치즈 줄게. 아유, 맛있어. 아정이가 치즈 뜯었네. 아정이 먹어. 아정이 먹어, 아정이. 아니야, 이거 엄마 거 아니고 아정이 건데, 이거. 엄마 먹어? 알았어. 냠냠냠냠. 옳지. 옳지. 어구, 잘하네. 엄마 치즈 크게 잘라줄게. 아정이가 너무 꽉 잡고 있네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갑니다. 이뻐. 예뻐. <laughs>
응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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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뱉으면 안 돼. 다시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세요. 뱉으면 안 돼. 뱉지 마세요. 다시 나왔다 들어갔어요. 좀 떨어졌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엄마, 여보 덕분에 편하게 먹어요.
네. 아, 이거 아니야?
아, 물을 안 줬다, 아정이.
<laughs> 이거 아니야? 아직 이거 안 먹어? <laughs> 국물이 좋아?
입이 뻑뻑한지 뭔가 물 같은 걸 하나 좀 주면 또 열리더라고.
국 주니까 잘 먹네.
어.
국 다음에 밥 먹어, 그러면? 밥은 싫어? <laughs> 표정이 안 좋네, 입은 벌리는데. 아니야, 뱉지 마, 뱉지 마. 다시 너, 뱉지 마, 너. 다시 더, 다시 더. 뭐, 물티슈 좀.
어?
아정이 손 좀 닦아주세요. 아빠 손에 있는 음식물이.
야, 여기 손 다친 손인데.
진짜. 그러면 이것이 바로 마지막! <clears throat> 마지막! 그래, 그래.
이렇게 해줘야지, 이렇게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이게
이렇게 주는 거 맞아요?
뭐 하는 거야? 포크질 잘하잖아. 갑자기 왜 그래? 갑자기 왜 그래? 엄마 당황스럽게 왜 그래?
<clears throat>
어, 그래, 그래.
이렇게 해주는 거 맞아요?
아니야, 이거 뭐야. 왜 이러는 거야?
아정이 잘 먹네.
아, 어쩐지 오늘 저녁에 바닥을 닦는데 여기 빨간 물이 엄청 터박돼 있던데 수박이었구나.
유산균 먹자. 기다려. 유산균 먼저. 유산균 거의 다 먹었네. 탈탈 털어 먹여야지. 비싼 유산균.
병채로 줘, 병채로 그냥.
<laughs> 그럴까?
응.
<laughs>
병나발, 병나발.
인생 최초 병나발이다. 잘했다, 아정아. 잘했다, 아정아. 이거는 엄마 분리수거 버리고.
이것도 이렇게 주면 돼?
자. 아니, 손 말고, 손 말고. 아!
<laughs>
아이, 최고야. 우리 아정이 최고야. 아주 잘했어. 엄마는 분유 타고 분리수거하고 와야겠다.